사실 우리는 살아오면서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내 팔자가 왜 이럴까? 이런 말을 참 쉽게 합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이미 나를 제한하는 마음이 숨어 있어요. 타고난 성향 때문에 앞으로의 인생까지 정해져 있다고 스스로 벽을 만들어버리는 거지요. 그런데 명리를 조금 깊게 들여다보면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람의 기질은 고정되어 있지만 그 기질이 어떤 인생을 만드는지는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 같은 성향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강점이 됩니다. 결국 인생을 바꾸는 건 타고난 성질이 아니라 그 성질을 바라보는 나의 태도예요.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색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어떤 색은 강하고, 어떤 색은 은은하고, 어떤 색은 밝고, 어떤 색은 깊죠. 하지만 그림이 완성되는 건 색 때문이 아니라 그 색을 어디에 어떻게 칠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팔자는 내가 가진 색이고 운은 그 색으로 내가 어떤 그림을 그릴지 선택하는 과정이에요. 같은 색을 가지고도 어떤 사람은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고 어떤 사람은 미완성으로 남습니다. 차이는 색이 아니라 그 색의 쓰임이죠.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나는 원래 소심해서 안 돼요. 나는 성격이 급해서 실패해요. 나는 감정적이라 힘들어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성향이지 결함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성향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다고요. 소심함은 신중함이 되고 성급함은 추진력이 되고 감정이 풍부한 사람은 남을 깊이 이해하는 힘이 됩니다. 우리가 힘들었던 이유는 기질이 나빠서가 아니라 그 기질을 잘 모른 채 살아왔기 때문이에요. 기질은 버리는 게 아니라 이해하고 길들이고 내 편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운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침에 어떤 마음으로 눈을 떴는지, 말할 때 어떤 감정으로 말했는지, 오늘 하루를 어떤 생각으로 보냈는지, 이 모든 아주 작은 선택들이 당신의 운을 조금씩 움직입니다. 오늘 선택한 감정이 내일의 상황을 만들고 이번 주의 흐름을 만들고 올해의 방향을 만듭니다. 운이란 거창한 기적이 아니라 사소한 선택이 쌓여 만들어낸 조용한 변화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미 정해졌다고도 생각하지 마세요. 팔자는 태어날 때 주어지지만 운은 언제든 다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늘부터, 이 순간부터 바꿀 수 있는 게 당신의 운입니다. 타고난 기질이 내 인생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 기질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내 인생의 결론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명리에서 정말 중요한 건 팔자의 좋고 나쁨을 따지는 게 아닙니다. 기질에 맞는 방향을 찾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빠르게 가야 하고 어떤 사람은 천천히 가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혼자일 때 잘 되고 어떤 사람은 함께할 때 길이 열립니다. 이건 운명이 아니라 방향이에요. 팔자는 주어졌지만 방향을 정하는 건 언제나 나입니다. 만약 지금 삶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느껴진다면 당신이 잘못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팔자가 나빠서도 아니고요. 그냥 당신의 기질과 맞지 않는 방식으로 살아왔기 때문일 뿐입니다. 물을 가진 사람이 불처럼 살면 지치고 불이 많은 사람이 물처럼 살면 답답합니다. 하지만 한번 아, 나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하고 나에게 맞는 선택을 하기 시작하면 운의 흐름은 정말 빠르게 달라집니다. 마음이 가벼워지고 사람이 편해지고 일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기 시작해요. 그게 바로 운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팔자를 배우는 이유는 미래를 맞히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나를 이해하기 위해서예요. 기질을 알게 되면 왜 그동안 힘들었는지 보이고 다음에 무엇을 선택해야 덜 다칠지 보이고 어떤 방향으로 걸어야 길이 열리는지도 보입니다. 그걸 알면 운은 믿을 게 아니라 만들 수 있는 것이 됩니다. 우리는 모두 팔자를 가지고 태어났지만 살아가면서는 운을 계속 새로 선택하는 존재예요. 지금의 나는 과거의 선택들이 만든 나고 내일의 나는 오늘의 선택이 만들 나입니다. 그러니 주어진 팔자에 갇혀 살지 마세요. 기질은 바뀌지 않지만 그 기질을 쓰는 방식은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 이 목소리를 듣고 있는 당신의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당신의 기질이 걸림돌이 아니라 당신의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팔자는 주어진 것, 운은 선택하는 것. 그 선택이 당신의 인생을 다시 쓰게 할 겁니다. 오늘도 당신의 길을 응원합니다.